저는 광고 브랜드 디자인과 2학번 수석을 차지한 변채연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계원예대에 합격했다는 사실조차 기뻤는데 어느 날 고등학교에 잠깐 들리려고 차 타고 가는 길에 이렇게 문자가 우르르 왔는데 그 사이에 위에 딱 미리 보기로 무슨 장학생 선발이 됐다라고 했는데 그걸 못 보고 딱 지나쳐서 밑에 문자만 보다가 슥 올렸는데 축하합니다. 장학생이 되셨습니다. 그런 식으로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엄마랑 소리 지르면서 엄마 나 수석인가 봐 그랬는데 그때 수석인지 차석인지 그게 안 적혀 있어서 아 이거를 어떡하지? 하다가 어머니께서 전화해서 여쭤보셨거든요. 그랬더니 아 축하드린다고 수석이라고 저는 수석이라는 걸 전해서 들었기 때문에 그거 듣고도 엄청 막 날뛰었어요. 버스 아니었는데 <laughs> 엄청 기뻤습니다. 반반인데 대면하는 수업도 있고요. 비대면하는 수업도 있어요. 저희 학생들 의사를 많이 중요시 해주셔서 이제 투표를 해서 과반수가 대면이면 대면으로 우르르 몰려서 비대면이랑 대면이랑 같이 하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데 교수님 재량이신 것 같아요. 그거는. 다 힘들긴 했는데 저는 여기 학원 다니는 그 거리도 거리지만 약간 제 성격이 아예 되게 완벽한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좀 애초에 처음부터 딱 완벽하게 했으면 좋겠는 그런 약간 좀 욕심쟁인데 이제 학원 와서 과제 발표하고 피드백 듣다 보면 제 부족한 점을 받아들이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피드백 받으면서 넌 이거 고쳐야 하고 이건 잘못됐고 이건 좋은데 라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는데 저는 칭찬은 잘 안 듣고 나쁜 것만 들어서 좀 이렇게 두고두고 쌓아두는 타입이라 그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지? 하면서 노력하다가 아 이거를 그냥 피드백을 쌓아두고 나는 이거 잘 못하니까 다 안 돼 라는 그런 생각을 버리고 아 이걸 받아들여야 내가 성장을 하는구나 그거를 딱 느낀 다음부터는 그 일이 잘 되게 풀렸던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성격이 약간 완벽주의자인데 게을러요. 그래서 좀 더군다나 자책도 많이 하고 그런 성격이라 완벽하지 못하면 아예 시작을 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개똥 철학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될 때까지 했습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사실 첫 번째 면접은 은근 수월하게 넘어갔는데 첫 번째 면접이라서 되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면접 때 준비했던 자기소개를 두 번째 것 때도 똑같이 끌고 가니까 선생님께서 아, 자기소개 다른 거 해보세요 라고 하셨는데 그때부터 딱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딱 슬럼프가 온 거예요. 아, 자기소개 이걸 어떡하지? 그래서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웠다는 생각에 그 다음 질문도 놓치고 그 다음 질문도 또 또 놓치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피드백 받다가 채연아, 너 왜 첫 단추 잘못 끼웠다고 생각해서 계속 질문에 참여 안 하냐? 그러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다 라고 하셔서 그때 갑자기 눈물이 왈칵 터져서 으 하면서 막 울었었어요. 저는 교수님과 대화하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면접 자리니까 그런 격식 같은 걸 차리는 게 우선이긴 한데 그래도 면접을 보는 것 자체가 교수님들께서 저를 알아보기 위해서 면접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격식 차려서 막 딱딱하게 이렇게 아, 네, 저는요? 막 그러면서 막 그렇게 하기보다는 좀 아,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저는 뭘 잘하고 이과에 어떻게 알게 됐고 어떻게 지원하게 됐는지 그런 거를 좀 진짜 되게 친구한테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성적의 숫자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을 올곧이 바라봐주는 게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감각 테스트도 그림 실력을 많이 그렇게 보는 편이 아니라서 되게 막 엄청 그림 실력을 중요시하는 입시나 성적을 중요시하는 입시에서는 그 숫자랑 그림 실력이 딱 첫인상이잖아요. 근데 계원 면접 전형은 좀, 아, 그런 첫인상보다는 첫인상의 그 편견을 깨고 너를 더 깊숙이 알아서 너가 이제 발전 가능성이 있는 학생인지 그걸 더 봐주려고 하는 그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제 인생 학원. <laughs> 사실 저는 계속해서 입시 학원 여기 다니기 전까지는 뭐든 처음부터 완벽해야 된다 그런 모토를 가지고 살아왔었잖아요. 근데 여기 학원에 와서 그런 마음가짐을 조금씩 털어놓고 되게 말하는 방법도 잘 배우고 이게 학원 친구들도 많이 생겨서 좋은 추억도 쌓고 그러다 보니까 인생에서 가장 열정적인 순간에 함께했던 학원이니까 인생 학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광고 브랜드 디자인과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디자이너에게 필요한 소통, 그리고 다양한 모든 분야를 배우면서 나의 새로운 가치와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내 인생과 재능을 명확히 브랜딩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무궁무진한 학과입니다. 인생이 명확하지 않은 당신, 광고 브랜드 디자인과로 오세요. <laughs>